아니, 나중에 시간이 지나가 진짜 사실이 다 드러나고 이제 배가 튀어나가 딱 있어.
어, 이게 이게
아니 배가 진짜 진실이 밝혀지면 저것들 나중에 우리 후회하고
그런데 그런 걸 아는 사람은 절대 그런 행동을 안 해요.
사장님 그래서 예, 제가 마이크 마이크 잡는 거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마이크 잡아가 이 버스 타신 분들 진짜 마지막으로 감사하고 고맙다 그 말이 지금
모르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하는 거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수고 많, 예, 수고 많으셨죠?
아이고, 목소리가 완전, 아이고. 예, 이제 방금 우리 태극기 집회 끝나고,
어, 늦게 마쳤네요, 오늘.
예, 어,
사장님 방금
세상에, 오늘 서울에서 주무세요.
음, 아니요, 아니요. 우리는 이제 버스 타고 이제 내려가야죠.
세상에, 아유, 어쩌노. 우리는 청도입니다. 이제 텐트 치고 자려고요. 치러 갑니다.
청도까지 갔어요?
예.
어,
산을 넘었어요, 산을.
아, 아니, 오, 오,
천 미터 넘는 산을 넘어가지고 오늘 좀 많이 걸었어. 한 몇십 킬로 걸은 것 같아.
어, 어, 원래 오늘 일정은 청도까지 오는 거 아닌 거 아니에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이 그게 변경한대요, 선생님.
예, 예. 아,
그쪽 사정에 따라서나 뭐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오늘 청도에 왔는데 산을 또 가로질러 왔어요.
예, 예, 예.
그 뭐 산 사이에도 뭐 이런 펜션이나 이런 게 많더라고, 공사하고 뭐.
예, 예.
그래갖고 청도에 오늘 왔어요. 내일은 경산으로 들어가려고.
아, 아, 그래요?
예.
아, 그러면은, 아, 아니, 그럼 일단은 경산 들어오면은 그 경산 분들도 환영하러 나갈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모레 이제 대구 갑니다. 예, 선생님. 아, 네. 스케줄 계속 밴드에 올리는데 선생님 밴드에 들어오셨어요?
아니요, 밴드 제가 모르는데.
아, 제가 그럼 밴드들이 짝짝 나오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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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기본 스케줄 정해둔 데서 조금씩 변경은 있어요.
아,
왜냐면 여기 정보과 분들하고 만나서 어, 이렇게 어떻게 가야 되는지 더 자세히 들어보면 우리가 약간의 그걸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갖고 오늘 좀 한 총 한 삼십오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가까이 그런 것 같아. 오늘 최고로 많이 걸었어.
아, 참. 오늘 사 일 차죠?
예, 사 일차 선생님.
아, 아니, 목소리가 이렇게 가셔갖고 어떻게 해, 이거 지금.
<laughs> 아, 오늘 충분히 자고 오늘 좀 소리 많이 질러가지고 오늘 뭐 거기에 사람들한테 이제 예, 청도가 되게 크더라고 선생님.
예, 예. 크죠?
청도가 그리고 자연경관이 좋으니까 그 산속에 뭐 이렇게 가게도 많고 띄엄띄엄 좀 있기는 한데 이제 그분들은 대, 대부분이 호응이 좋으신데 그래도 뭐 이렇게 일하시는, 작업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좀 들어야 되시니까 소리를 좀 다 지르고 하니까 다들 그렇죠 뭐.
네, 예, 뭐, 네, 네. 네. 네.
그러다가 또 오늘 산이 뭐 가지산인지 뭐, 아, 예, 그걸 넘었거든요.
예, 있죠. 예, 예. 어, 그,
그러니까 오늘 조금 피곤하네요.
어.
<laughs>
오늘 아침에는 몇 분이 출발하셨어요?
오늘 여덟 명이고요.
예, 예.
저희가 어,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대구에서부터 그 합류합니까? 대구에서 좀 합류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좀 변경하는 바람에.
어, 연락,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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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선생님. 선생님도 피곤하시겠어요?
아이, 아이고, 뭐 괜찮아요. 뭐 삼십오 킬로미터 그런 사람하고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아, <laughs> 예, 오늘은 좀 피곤하네, 선생님.
어,
저도 다리도 아프고 발도 아프고.
아, 뭐 다른 데 아픈 데는 없습니까?
예, 다른 데는 괜찮아요. 그냥 이제 발하고 이제 근육통이 좀 있고.
아, 예. 예, 식사는, 저녁 식사는 하셨어요?
예.
또 대한문에서 국본에서 또 오시고, 예, 그리고 어, 우리 애국당, 예, 그래서 그 사거리에 태극기 그 부대 세, 어, 세 군데 태극기 세력이 교차를 했습니다.
네. 거기도 사람 많은 것 같네. 네. 아, 재밌네.
어, 장관이었습니다.
어, 예, 예. 와우, 멋지다.
예, 음.
멋지다.
그래서 앞으로 이 빨리 어, 뭐 대한문이든 어디서든 뭐 마로니에든 출발한 태극기들이 오늘 그 광경을 보면서 종로의 보신각 앞에서 어, 마무리 어, 다 만나서 마무리 집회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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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지네. 맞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예.
시너지도 있고, 오늘 저희가 오면서 엄청나게, 물론 여기가 청도이고, 이제 경북을 넘어오니까 확실히 더 호응이 월등히 많네요.
그럼요. 네네. 네. 네.
막 음식 떠가고 지나가시다가 보시고는 어디 가셔서 박카스 사오시고, 자기 드시려고 사갖고 가던 떡도 주시고, 어떤 또 뭐 칠십 대 부부이신 것 같은데 저희가 산을 타고 넘어오니까 마주친 거예요.
어, 예, 예. 음, 음, 네. 예,
그러니까 차를 세우시더라고요.
예.
세우셔가지고 음료수 사 먹으라고 또 일금을 주시고, 오늘 뭐 또 어떤 어, 젊은 어머니인데 청년, 청년하고 같이 가다 차 세워가지고 저희를 사진을 찍고 응원한다고 수고 많으시다고, 여기는 죄 없다, 우리 다 안다 뭐 이러시고, 여기 분들은 아무래도 다르시네요.
아, 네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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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르죠. 대구 경북은 보수의 성지잖아요.
예, 예, 확실히 다르고요.
예, 예, 네.
경남보다는 영 다르네요.
어,
그 또 경남 좌파보다 여기 좌파가 또 좀 점잖하기도 하고.
<laughs>
아, 그것도 웃기죠.
어, 어, 예,
화장실은 써라. 근데 이제 우리 얼굴을 안 보는데 경남 쪽은 또 한 소리 하거나 지랄하는 것들도 좀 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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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아무래도 경북이 훨씬, 경북이 참 경북이네요.
예. 예.
다르네요.
음, 대구, 음, 하여튼 뭐 대구에서는 정말 서문시장에서, 어, 저희가 어제 서문시장에서 그 열, 제가 열두 시간 박근혜 대통령 그 서명 생방송한 거 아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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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어, 예, 예. 예.
아프실까봐 걱정입니다.
아이, 괜찮아요. 저는. 괜찮은데, 우리 저 태극기 국토대장정 팀이 서문시장에 지금 들릴 예정이잖아요.
예, 예. 네네.
예, 그때는 정말 서문시장에서 대구 보수 우파들이 이제 정말, 예, 예, 열렬히 환영할, 음, 예, 예.
계속 하나요? 아, 그러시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가 연락드릴게요. 저기 하고, 예.
아, 밴드에 초청해 주시고, 예, 하여튼 오늘 또 텐트에 주무신다고요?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참, 우리,
어제도 텐트 잤는데, 저는 오늘 좀 씻을까 해서 하는데, 뭐 주변에 찜질방도 여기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아, 내가, 음,
어떻게 될지.
어, 참,
저는 이제, 저는 매일 이렇게 찜질방에 잤다가 텐트 저는 한 번 잤는데, 다른 분은 전부 텐트에만 주무셨어요, 거의.
네, 음, 참,
첫날 빼고, 첫날 빼고. 그래서 많이 추워가지고 좀 일교차가 좀 있네요.
예. 대구에서는 뭐 어떻게 제대로 된 방에서 주무시면 안 되겠습니까?
잘 모르겠어. 아직 그 일정이 어떻게 될지.
아, 어,
그 뭐 텐트 치고 다 같이 자는 것도 또 이 뭔지 그 또 좀 특별한 체험인 것 같아요.
음, 아,
저 때문에 다들 고생이시죠.
네, 네, 예.
텐트도 쳐주시고 아무래도 <laughs> 홍일점이 돼가지고 신경도 많이 있으실 거고.
어, 한 분, 여자분 한 분 더 계시잖아요.
아, 그분 좀 빠지셨고요.
아, 예.
빠지셨는데 또 나중에 뭐 저 위쪽에서 또 합류하신대요.
음,
다 못하실 거예요. 연세 다 있으면.
예.
이게 솔직히 장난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참, 제가, 저, 제가 이, 저, 태극기 국, 국토대장정 보면서, 제가 그, 우리, 어, 뭐, 성, 성아님한테 제가 태극기 여신이라고 제가 닉네임을 붙여드렸잖아요.
네. 네. <laughs> 아유, 감탄이시죠.
예. 오늘, 아, 오늘 같은 날이 정말 올 줄 몰랐는데, 정말, 근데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 저기, 이 방송을 들으시는 애국동지 여러분들, 어, 태극기 여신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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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글쎄 말이에요. 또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아, 네네. 네네. 아, 지금 방송 중이에요? <laughs> 아, 몰랐습니다.
<laughs> 아, 태극기 여신이 한대 잠을 자서야 되겠습니까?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 예, 태극기,
아, 우리, 우리 모든 분들이 너무 수고 많으시고, 지금 이제 우리가 그 시간이 또 다가오니까 다들 많이 많이 신경도 많이 쓰실 거고, 애도 타실 거고, 다들 건강 잘 챙기셔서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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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저 개인적으로도.
예,
네, 다들 그 열기도 느끼고, 그, 그 애타는 마음 이런 거 다 느껴집니다.
음, 음, 네. 하여튼 오늘 좀 편안한 밤 되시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혹시 뭐 내일 뭐 혹시 필요한 거 뭐 없습니까?
예, 충분합니다.
아, 그래요.
예, 네네, 감사합니다.
아, 일단 저희가 내일 일정을 보고 대구에서 정정당당 코리아 팀이 어, 합류할 수 있으면은 그 합류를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 예, 선생님.
예, 예, 어,
선생님도 조심히 잘 내려가셔서 잘 쉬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온, 음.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정말 오늘 고생, 그, 삼십오 킬로미터 행, 행진하느라고, 음,
예, 대한애국당 너무 자랑스럽고 참 정말 마지막 보루잖아요.
예, 예.
정말. 예, 이 대한민국의 마지막 보루들 소중한 분들입니다.
네, 네, 네.
모두 힘내시, 힘내시고, 예, 건강도 잘 챙기고 지금 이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하니까.
네, 예. 네. 하여튼, 우리 태극기 여신님도, 음,
예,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 꼭 잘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래요. 하여튼, 우리 태극기 여신님 오늘도, 어, 몸 조심해서 주무시고, 내일도 힘내셔서 또, 우리, 예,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좀 많이 좀 외쳐주세요.
네네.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편히 쉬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자, 시청자 여러분, 우리, 어, 태극기 국토대행진 사 일차를 맞이해서 우리 태극기 여신님과, 어, 통화를 해봤습니다. 오늘, 어, 울산에서 청도로, 어, 약 삼십오 킬로미터 행진을 했다고 합니다. 가지, 청도 가지산을 넘어서, 어, 청도에 도착하신 것 같은데, 아, 참 이거 군인도 아니고, 어, 여성의 몸으로, 어, 매일 지금 이십 킬로미터 이상씩, 오늘은 또 삼십오 킬로미터, 어, 강행군을 하셨다는데 참 목소리도 참 그 많이 아, 좋지가 않고, 어, 우리 태극기 여전, 여신은 뭐 행진을 하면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외치면서 다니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체력 소모도 많을 텐데 참 걱정됩니다. 오늘 좀 맛있는 식사를 하고 또 에너지를 보충해서, 어, 내일 또 행진에, 어, 잘 또, 어, 내일 행진에 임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 방송을, 어, 보고 계시는 우리 애국 동지 여러분, 어, 지금, 어, 태극기 국토대장정 팀이, 어, 청도에 도착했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말 그대로 한 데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한 데서, 어, 텐트를 치고 한 데서 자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국 동지 여러분, 아, 이분들이 서울까지, 어, 행진을 해서 오백이십 킬로미터를 행진을 하-, 하는데 무엇보다 건강이 가장 우선시 되는데, 어, 우리 애국 동지님들께서 많이 좀 성원해 주시고, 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그렇게 해서 오백이십 킬로미터 국토대장정을 하는 데 있어서 참 안전하고 건강하게, 어, 종주할 수 있도록 우리 애, 애국 동지 여러분들의 성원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거듭, 어, 뭐 우리 국토대장정팀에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이제, 어, 태극기 집회를 마치고 대구로 내려가는 애국버스에서 방송을 어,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열기가 싫으니까. 열기 싫어요.
예, 오늘 어, 하루 종일 시청해 주신 애국동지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우리 관리자 어, 여러분들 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러니까 아니 근데
네, 어, 저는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고, 어, 혹시 어, 우리 정정당당 코리아 팀이 어, 일정이 맞, 맞는다면은 어, 내일 어, 청도에서 경산으로 넘어오는 국토대, 태극기 국토대장정 팀과 한번 합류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뀌고 사장보고 내가 뭐 하나노? 돈 하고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애국동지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돈 많다고 돈 없는 놈 뭐 교도소 보내고 그런 세상이잖아.
한국에서 그때도 상당히 아니.